할렐루야. 주님 안에서 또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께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역대상 23장 1절로 5절의 말씀입니다. 다윗이 나이 많아 늙음에 그 아들 솔로몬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 이스라엘의 모든 방백과 제사장과 레위 사람을 모으고 레위 사람은 30세 이상으로 계수하니 모든 남자의 수가 38,000명이라. 그 중에 24,000명은 여호와의 전의 일을 보살피는 자요 6,000명은 관원과 재판관이며 4,000명은 문지기요 4,000명은 여호와를 찬양하는 악기를 만든 자들이라. 아멘. 1948년 독일의 작곡가 리하르트 슈트라우스는 84세의 나이로 인생의 마지막 작품들을 작곡하기 시작합니다. 그는 이미 세계적으로 유명한 교향시 작곡가였고 오페라 장미의 기사, 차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등으로 찬사를 받았던 인물이었습니다. 하지만 말년의 삶은 녹록치 않았습니다. 나치 시절 독일 음악계의 중심에 있었던 그는 나치 협력자라는 오해 속에 고립되었고 건강도 급격히 약해졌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그는 펜을 들고 네 개의 마지막 노래라는 명곡을 작곡했습니다. 이 작품은 죽음을 앞둔 노인의 고요한 평화, 삶에 대한 감사, 그리고 영원한 안식에 대한 아름다운 고백이 담긴 노래였습니다. 사람들은 이 마지막 노래를 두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의 육체는 노쇠했지만 그 영혼은 가장 젊고 순수한 상태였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다윗도 그러했습니다. 1절에 다윗이 나이 많아 늙었다고 소개하고 있지만 그의 마음은 주님을 향해 더욱 활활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그는 왕위를 솔로몬에게 넘긴 뒤 곧장 이스라엘의 정치와 종교체제를 정비하기 시작합니다. 방백과 제사장, 레위인을 소집하고 레위인들의 역할과 인원을 정확히 정리하며 다음 세대를 준비합니다. 기력은 쇠했지만 하나님을 향한 마음은 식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는 여전히 하나님의 성전을 꿈꾸고 예배의 질서를 준비하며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마지막 순간까지 성실히 쓰임받기를 원했습니다. 솔로몬이 하나님께 드린 고백 속에도 다윗의 마음이 잘 담겨 있습니다. 내 아버지 다윗은 주께서 베푸신 은혜대로 주 앞에서 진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행하였나이다. 다윗은 매 순간 인생의 절정을 지나는 순간처럼 주 앞에서 진실과 정직의 온전한 마음으로 모든 일을 행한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다윗은 나이가 많음에도 인생의 절정을 지나는 것처럼 주의 일을 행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의 육신은 시간이 지나면 점점 늙어지지만 우리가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한다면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는 줄 믿습니다. 다윗처럼 주님을 향한 뜨거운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우리는 날로 새로워지는 절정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아직 절정을 지나지 않았습니다. 건강이 예전 같지 않아도 다음 세대의 자리를 물려줄 나이가 되어도 우리가 주를 향한 뜨거운 마음을 지니고 있는 한 우리의 삶은 여전히 주님 손에 붙들린 절정의 순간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다윗처럼 우리의 남은 시간을 주님의 영광을 위해 드릴 수 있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연약한 육체가 아닌 변치 않는 심령을 사용하십니다. 나의 남은 날이 주께 영광이 되게 하소서. 이 고백으로 오늘 하루도 주님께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다윗은 늙고 기력이 쇠해졌어도 주님을 향한 마음은 식지 않았습니다. 우리도 다윗과 같은 뜨거운 마음의 소유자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을 향한 뜨거운 마음이 있다면 인생의 절정이 아직 지나지 않았음을 알게 하시고 오늘 이 하루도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남은 시간도 주를 향해 불타오르길 원합니다. 풍성한 지혜 더하여 주시고 강건함으로 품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